심지어 봤어.
안녕하세요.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말 못하겠어. 사람이 너무 많아. 자, 날짜 날짜 포인트 보이시죠?
대박. 와.
1월 중순 15일 이후로 잡을 계획이고요.
네네.
넘겨주세요.
나 VIP 같아. 뭐죠?
야,
말해.
먹티? 뭐? 와, 대박이셔요.
자, 목차 목차는 그냥 읽어주시면 됩니다. 다음 넘어가도록 할게요.
와.
아니, 뭐, 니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
원래 그렇게 하는 근데 목차는 원래 컨셉 제대로 잡았네 이걸로.
새 피부색은 요 정도는 안 될 거고
아, 저, 저 원하지 않아요.
요 정도는 안 될 거다 이
얘가
아, 오케이.
말씀이셔.
나 와라와라처럼 되고 싶은데.
자, 준비물은
새끈하 너!
아니 김나희가 크게 읽어야지 네가.
네.
아
그래 네가 읽어야지.
부끄러워가지고 진짜. 빨리 말해.
핫터도 준비해 주셔야 되고요.
그러면 그거 해야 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있어.
그를 기다려 주세요.
가서예요?
지금 너무 질문이 증가해서 많은데.
예, 화장품, 화장품은 자기가 챙겨주시면 되는데 선크림은 필수신 게 애초에 그 그거 당신들이 그냥 여기 한국에서 바른 선크림 바른다?
네.
그냥 할머니 돼서 한국
피부 쪼글쪼글해져서?
예, 그렇기 때문에 아주 강력한 걸로 준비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 아, 그래요?
야
제일 중요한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추천해줘야 된디 나중에.
근데 거, 어, 네네.
여기가 제일 중요한 거 뭐겠어요? 돈이죠, 돈, 돈, 돈.
서핑! 아, 네.
돈.
어머머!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돈이 가장 중요합니다.
조졌네 씨.
그리고 포인트 수영복.
야, 좀 똑바로 해봐. 어.
수영복은 뭐 2주 간다 치면은 제가 봤을 때 한 네 벌, 네 장 정도는 필요 같아요.
네? 내장이요?
그리고 포인트는 비키니로 준비해 주세요.
진짜요?
근데 근데 포인트 여기 밑에 있잖아.
와.
포인트는 근데 미리 다이어트 안 해오시면 그냥 반팔에 반바지.
발리 어디 마 없나요?
예, 예, 예.
여권도 챙겨야 되구나.
여권은 이거는 아시죠? 나 이게 뭐 갔는데 막 갑자기 그니까요.
어, 저 사진 찍어야 돼요, 그러면.
이거 갱신 안 됐다.
아, 아, 아.
이런 소리 필요 없으세요?
바로 방출.
네.
다음 자 가는 두 가지가 계세요.
가는 법.
이거.
첫 번째는 경유.
음.
두 번째는 그 바로 그냥 너 노경유로 직항으로. 근데 인천공항에 가서 타야 되는데 두 개 다 인천공항에 가서, 가서 탑니다.
아, 네네.
그리고 네 단점은
근데 단점.
아, 중요하다.
12시간. 제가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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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동항공 항공을 찾았는데 최저가가 58만 원에서 63만 원 정도.
대박. 네. 아.
그래서 그냥
아.
왕복.
왕복이죠.
어, 괜찮네요.
그래서 항공권은 경유로 간다?
괜찮네. 그니까.
그럼 60만 원. 직항으로 간다? 그러면은 최소 100.
에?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나니?
근데 이거는 몇 시간?
아.
7시간에 딱 도착합니다. 발리 공항으로.
아, 오래 걸리네, 생각보다. 아.
예, 다음.
아.
아 그립톡 직접
와.
그리고 제가 저는 제가 작년에 저 이번 연도에 탄 버스인데요.
찍은 거. 기내식.
맛있었어?
이거는
나 맛이 없던데.
직행.
맛이 살짝 없었어요.
<laughs> 맛이 이상해, 근데 좀 기내식은.
근데 제 직항으로 가면은 좀 이렇게 괜찮다.
아, 그리고
그리고 참고는 이제 2주, 최대 2주.
오래 가는 게 더 싸다.
그리고 기본 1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네네네.
이건 뭐예요?
날씨가 너무 꾸져요.
다음.
미치겠다 저 또 이러네.
자, 제가 추천 코스를 살짝 적어봤는데 이거는
아! 아, 비치 클럽?
어머!
위에 세 개는 대부분 모두가 가는 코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짱구.
제가 가봤던 데를 살짝 적어봤어요.
어.
조금.
어, 괜찮네.
다는 아닌데 한 요 정도는 꼭 가보셔도 괜찮다. 2주 안에.
하나씩 설명해 주세요.
어디?
좋아, 좋아.
비치바바
비치는 그냥 바닷가 앞에서 그냥 거기에 부스가 있어요.
근데 비치 클럽이 뭐죠?
음악 부스.
바다 바.
그래서 그냥 뭐 외국인들도 많고 한데 그냥 바다 보면서 뭘
좋다. 좋다.
칭챙청?
마시면서 <laughs> 바로 따라가시면 되고요.
야, 너 한국인 아니냐?
바로 놀면 되는 거고 워터파크 여기 워터파크 가격
클럽 클럽.
아, 들었어요.
22,000원인데 한국 워터파크랑 차원이 달라요.
네. 사람 많이 없어요?
기군도 많고 애초에 기줄이라는 게 없습니다.
헉, 심장 떨어지겠네.
이거 꼭 하셔야 돼요.
그래 이거 쇼핑.
아, 쇼핑!
쇼핑 여기는 쇼핑할 때는 되게 굉장히 많고요.
발리 티 사야 돼요.
발티
예,
네, 발티.
발바리.
I love 발리 뭐 사시면 되고 뭐 이렇게 대충 있으시다.
아, 네네네.
뭐 궁금하신
이거 이거 물어봐야지.
짱, 짱, 짱구 데우스가 뭐죠?
아 여기는 짱구는 어떤 지역 이름이고요.
짱구
이 데우스가
아,
짱구 데우스.
어, 옷 이름이긴 한데 여기는 꼭 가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인테리어가 참 좋습니다.
뭔가 일식집 같을 것 같아.
에.
아, Hi. Hey.
그리고 만약에 더 궁금하신 게 있다, 가고 싶은 데 있다 찾아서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되세요.
어, 괜찮네요. 괜찮네, 괜찮네.
다음.
부르셨어요?
그리고 제가 대충 먹은 거를 찍어서 봤는데 말씀드리면 잘 모를 것 같아서 사진으로 첨부했어요.
네네네.
대충 봐주시면 이게 이거는 이제 발리에서 이제 서핑을 끝나고 거기 앞에 약간 구막이거든.
아이고 야무지다.
아줌마가 하는
아, 저 김치 사발면 먹어야 되는데.
그런 거 있어요. 컵라면도 있어요.
아, 진짜요?
그래서 이게 소고기고요. 소고기 꼬치고요.
네네.
이거는 그냥 밥에서 이게 이렇게 해서 1인분에 2,000원이에요.
얼마죠? 아, 단돈 2,000원?
예.
와.
꼬치는 꼬치는 10꼬치, 1인분에
카메라 무빙.
저게 2,000원?
10꼬치. 그래서 2인분 한다 20꼬치.
와.
이렇게입니다. 다음.
배고파 죽진 않겠네요.
그리고 이거는 짬뿌르라는 건데 약간 뷔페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골라
어.
어.
담아 먹을 수 있는 거. 이거는 한 5,000원에서 6,000원 정도.
오. 오.
다음. 이거는 좀 비싸시니까 다음.
괜찮네.
스테이크입니다. 다음.
아니 왜 설명은 해줘?
그니까 좀
아, 이거는
얼만데?
너무 싼 것만 얘기해 주는 거 아니야?
30만 원이에요.
왜?
에?
아니, 그러니까 이거 비싼 스테이크 집을 가서 먹었어요.
나 안 먹어.
그래서 그리고 이것도 이거는 나시고랭.
안 먹어 너. 아.
나시고랭.
그리고 이거는 사실 얘가 첨부한 거고요. 그리고 이런 마트에 이런 게 되게 많이 팔거든요.
일본 그만 가.
그냥 스시 이런 그래서 마트에 가서도 가볍게 사 드실 수 있다.
뭐죠? 아. 아.
얼만데요?
이거 하나에도 2,000원, 1,500원 정도 합니다.
아.
오, す ご い.
가격은 막 여기서 만 원 넘는 거는 지금 아까 이 스테이크밖에 없으세요. 다음. 근데 대부분 바이크를 타야 되는데
아니 니네 자는 곳. 아니 빨리 설명해.
네네.
여기 그 도미토리가 조금 시골이셔. 그래서 무조건 바이크를 타고 5분에서 10분 정도 나가면은 금방 시내로 갈 수 있습니다.
아. 나가야 되구나. 어. 아, 10분은 뭐 그냥 가지.
그래서 만약 더 궁금하시면 링크 제가 따로 보내드릴게요. 다음.
아, 진짜요? 오, 너무 친절한데요, 여기?
그래서 이제 시작. 자, 일단 제가 여기 한번 짜, 대충, 예, 이거 서핑이신데 제가 짜봤는데 님들은 이제 초급, 중급이고 고급이 있으세요.
어머, 어머. 아, 서핑? 아. 니 고급이야?
고급, 고급은 잘랐어요.
니 고급이야?
어, 저는 아마 중급? 아, 근데 저는 그냥 같이 가서 타려고요.
야, 저 그거 같아.
인간 다큐.
모르겠어요. 그래서 님들은 기초 강습을 하시면 되거든요.
오. 얼마죠?
가격이 좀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자, 가볼게요.
네? 네?
아, 근데 봐야지.
40? 파, 에? 40?
빨리 빨리 설명해.
4만 원인데.
야, 너무 심하다.
서핑으로 먹고 살만한데.
일주일이잖아.
완전 쌉싸래.
아니 아니 근데 봐봐 한국에서도 한 번 배우는데
쌉싸래.
5만 원입니다.
4만 원, 5만 원?
아, 그럼 싼 건데?
하루.
하루에 5만 원인데 그래서 이 강습을 제가 대, 대충
아니, 싸진 않네.
아 맞네.
말해드리면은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요. 한 7시? 그래서 7시에서 한 오전에 12시 전까지 서핑을 타시고 오후에 점심을 먹고
아하. 네네.
이렇게.
그 뒤에는 자유시간. 이런 스타일로.
뿡.
이게 매일 합니다. 쉬는 날은 일요일.
아, 너 여기 가서 일하면 되겠다. 당연히.
그니까. 그리고 도미토리는 도미토리는 가격이 세- 저는 생각보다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으, 괜찮네.
최대 그 한 방에 4명 있고요.
아, 한 방에 네 명.
4인실이에요.
아하.
근데 이게 N빵이야?
1인 1 1인 1침대.
19만 원이면?
아니 이거 1인이야.
아, 한 사람에
내 내가
아,
2주야 이거?
어 그래서 2, 2, 2주 간다고 하면은 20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1주 가면은 10만 원.
어 근데 가격 괜찮은데? 어.
그냥 약간 이 정도?
어, 어, 깨끗한 거 맞죠?
어머 어머 어머.
어 저는
가격이 의심되는 가격인데요?
이분이 직접
저는 쾌적하, 쾌적했어요. 그리고 애초에 그 4인실인데
벌레 많다고 들었는데.
화장실 어때 화장실?
화장실도 딱 하나여서 그냥 번갈아 가면서 약간 씻으면 딱히 뭐 뭔가 아 불쾌하다는 없습니다.
배 아픈 사람 나가야겠네요.
배 아픈 사람은 밖에 화장실, 화장실이 많아요. 어차피
아하. 푸세식이에요?
야 맞아요.
아니요. 변기입니다. 다음 아
야야 이제 중요한 거.
어, 뭐지, 뭐지?
잠시 아직 이건 필참 환불은 잘 안 될 수 있다는 거.
아, 근데 가서, 어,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제 말은 이거죠.
어머 넘겨.
님들이 이거 강습 받았어. 도미토리는 지내면 되는데 만약에 이거 했는데 하루 하고 아니다. 그래도 환불은 안 된다.
음.
그래서 이건 좀 필독해 주셔야 돼요.
아, 네.
다음.
왜 잠은 저기서 자면 안 되나?
그리고 마지막 총 예산을 제가 짜봤는데 자, 자
아, 제일 중요한데.
오 바로 어머 어머 바로
얼마에
어머머머.
넘겨버렸다.
뭐죠?
아니 2주인 걸 생각해야 돼 얘들아.
200만 원 정도.
2주.
근데
개빡세게 쿠팡 뛰어야 돼.
근데 제가 생각한 거는
일주일 내내 뛰어리. 붓기 쫙쫙 빠지겠네. 어?
한 만약에
네.
빨리 안 간다.
니 안 간다고?
이거를 안 한다.
아니 근데 얘들아 2주인 걸 생각해야 돼 그리고
아니 돈이 없어.
그러니까 어떡해.
2주에 200이면 존나 나 알바할 시간이 없어.
그러니까 어떡해.
너도 쿠팡 뛰든가.
그러면
그래서 제가 왜 이 정도인지 제가 계산을 해본 게 자, 한번 보시면은
야 근데
니 얼마 썼어?
700.
이거 한 달 아니야?
아, 난 두 달 있었어.
아, 두 달이구나.
와 이거 네 배 있었다 얘들아.
어, 아니 그러니까 애초에 근데 오래 있을수록
비싸요.
아니 니 먹고 먹는 거면 아니 먹는 건
왜냐면은 어, 다 해서
강습비가 좀, 좀 그렇네.
얼마 정도 썼는데?
80, 2주에 80 미쳤나?
나 두 달 동안 한 달에 한 70 정도?
야 근데 그래도 14일 배우고 니 이제 한국에서도 탈 수 있는데.
어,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 내가 그 두, 한 달에 70만 원 정도 썼으면은 내가 봤을 때 이거보다 사실 덜 들어.
근데 나는 일주일도 괜.
근데 일단은 넉넉하게 가져가는 거지.
어 만약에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자기 자본에 따라서.
조수세요?
약간 아니 근데 솔직히 나 우리가 일본에 솔직히 4박 5일 가도 100만 원 좀 넘게 쓰잖아.
100만 원 좀 넘게 쓰지.
근데 2주인데 200만 원 정도면
근데 이 돈이면 삿포로 가기.
그 삿포로
아니 근데 그 느낌이
가긴 해. 아니 가긴 한다고.
일주일 잡았는데 200 나오더라 나는.
그니까.
근데 느낌이 확 다르지 그래도.
아니 근데 애초에 만약에 이런 거 빼고 만약 이거 세 개만 하면은 한 100만 원 정도? 왜냐면은 이거보다 그러니까 안 받고 싶은 사람
서핑 강습 안 받으면 안 되냐?
근데 1주만 받
안 받아도 돼. 이거 왜냐면
그러면 못 타.
근데
옵션이잖아 애초에.
너가 알려줘.
1주만 받아.
근데
나도 나도 탈 건데 내가.
아니 1주만
기초만
어 그래서 만약 일주일보다 근데 애초에 나는 이거야.
받아.
만약에 네가 그러니까 하고 싶은 사람은 하고 안 하고 싶은 사람은 안 해도 된다.
또 놀고
어
따로 놀면 되지.
음 그래 그래.
그럼 그냥 애초에 이 도미토리 일어나가지고 그냥 오후에 어디 갈 때 같이 놀러 가면 된다 이 말이잖아.
그 영상 한번 보여줘.
너는 얼마 정도 배웠어?
뭘?
몇 주 했어 강습?
난 두 달 했는데.
아,
응, 너는 하루 종일 했잖아.
난 맨날 탔어.
와 피부가 완전 땡땡 부었겠네.
에 한번 다시 보여줘.
아니?
자 메모리 멘트 간다.
아니 이거 아니라고. 이거 끝이야.
그러니까, 메- 그러니까 메모리 멘트.
이게 그치 이게 마지막. 아 마무리 멘트? 아 뭐 그래서 제가 일단 대충 짜보긴 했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뭐 안 가실 분도 계시겠지만
네. 와 근데 슬라이드가 굉장히 많네 생각보다.
가실 분 여기 한 분 계시네.
가시면 아니 근데 제가 가, 아니 가격에 충격 받으실 수도 있긴 한데
나를 위한 공연이네.
니를 위한 거야.
근데 애초에 뭐 애초에 뭐 만약에 이거보다 사실 절약하면 절약할 수 있어.
이거 꺼놓자. 나는 근데 2주면 딱 어,
괜찮은 것 같아?
주에 200이면 진짜 괜찮았는데.
사기가 아니면은 밥도
아니 근데 사실 있잖아. 진짜 진짜 제대로 가려면은 솔직히 한 달에 200도 충분하거든 사실.
응. 오 괜찮네요.
와, 이 좋네. 이거 좋네.
그니까 맞지?
괜찮아.
그리고 딱 닮았지?
근데
어, 딱 닮았네.
그래서 뭐 여러분 그렇습니다 대충.
박수.
아야 그걸 한번 보여주자 나연이.
짹짹.
나연이 하이라이트 한번.
짹짹.
어.
봤어 나 하이라이트 다.
진짜 어디 갔어?
없는데?
아, 니 왜 또 이상한 짓 하는데.
아니 근데 저 봤어요 이미. 네네네. 재밌게 그거더라.